안녕하세요. 서평택 대표공인중개사 경관부동산 이경관 소장입니다. 오늘 원투룸 계약 시에 가장 기초적인 진행 상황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방을 처음 구하시거나 사회초년생분들은 이제 방 구하실 때 조금 어려움이 있거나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거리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내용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대한 나의 조건에 맞는 방 찾아보기입니다. 아무래도 방을 구하실 때는 그쪽 지역에 대해서 지역을 정하고 내 자금이 얼마가 있는지 확인을 한 후에 방을 구하게 될 텐데요. 저는 이제 방을 구할 때 총 3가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쪽 지역에 가서 사실 그냥 부동산을 걸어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거기 들어가서 내가 이런 집에 이사를 하고 싶고 얼마가 있다고 내용을 설명해 주시면은 아마 그거에 맞는 방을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그럼 그거대로 방을 보시고 계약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직방, 다방, 네이버 부동산 등 플랫폼을 사용해서 부동산을 만난 후 계약까지 되는 과정입니다. 요즘은 직방, 다방, 인터넷이나 어플로도 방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사진이나 내용들을 먼저 입주 날짜, 금액 등을 체크하고 부동산과 일정 잡아서 계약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직접 문의인데 그 지역에 가보시면은 원투룸 건물에는 주인분이 직접 자기 전화번호를 걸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벽에. 그런 경우에는 그쪽으로 전화하셔서 여기 방이 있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하시고, 아무래도 장단점은 있습니다. 직거래이기 때문에 부동산을 끼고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선 거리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특약사항 같은 것만 잘 확인하신다고 하면은 중개 수수료도 줄이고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방을 직접 보고 눈으로 체크해야 할 내용들입니다. 아무래도 방을 직접 보러 가셨을 때는 저는 확인사항으로는 첫 번째 바깥의 요인부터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차를 먼저 확인해야 되고요. 여기가 가구당 몇 대인지 부터 지금 주차가 밤에는 좀 많은지 아니면 언제 좀 주차가 붐비고 적은지 내용이랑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그리고 1층 상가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사실 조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상가가 들어옴으로써 다른 세입자분들이 민원이라던가 그런 나머지 내용들 때문에 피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 꼭 확인을 하시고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주변 환경이나 입지는 이사 가실 곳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버스 정류장, 그리고 교통, 지하철, 역 같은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 도보로 아니면 얼마나 걸리는지를 꼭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요인입니다. 방을 들어가서 보시면은 별의별 상황이 있지만 사실 제가 크게 뭐 하자 있는 것들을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이제 샤시 틈으로 물이 새서 사실 이제 누수로 보이는데, 이제 여기는 물 자국입니다. 사실 이거는 다 말라서 누수는 잡힌 거로 보이는데, 이제 주인분은 뭐 누수에 대한 조치는 다 하셨다 하셔서 입주 당시에는 이쪽은 도배를 하고 입주를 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꼭 계약 전에 얘기가 된 상태로, 그리고 계약서에 기재를 하고 꼭 입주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천장에 누수나 뭐 곰팡이든 습이 조금 있어서 뭐 이런 표시인데, 이것도 누수가 꼭 잡혔는지 꼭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방 보시다가 이거는 최근에 저희가 계약했던 집 베란다에서 지금 유리가 깨져 있던 상황입니다. 이런 것도 꼭 체크를 하고 입주하기 전에 주인분이랑 부동산 통해서 조치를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화장실 타일입니다. 이런 경우가 뭐 흔치는 않은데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타일이 이렇게 깨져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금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조치를 어떻게 해주실지, 아니면은 뭐 나중에 이거 이대로 살다가 2년 뒤에 뭐 청구를 안 하시고 그냥 퇴실해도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꼭 확인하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부 요인은 크게 벽, 바닥, 천장, 주방, 화장실, 베란다 등으로 표기를 해 놓았으니 꼭 방 들어가셔서 뭐 위, 아래, 아래 옆, 뭐 냉장고 뒤 모든 곳 다 체크하시고 꼼꼼히 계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팁은, 저 같은 경우에는 손님분이 이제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방을 그냥 한 번 더 보러 가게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마찬가지고 세입자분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가서 다시 보면은 꼭 하자거리들이 뭐 하나씩은 꼭 나오는 것 같아요. 꼭 확인을 하고 추가로 확인을 하면은 무조건 뭐 이중 예방으로도 좋으니까 꼭 한 번 더 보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용입니다. 네, 계약서 작성 시 주의사항입니다. 계약서 작성하시기 전에 아마 뭐 부동산 사무실로 이동하시게 될 텐데요. 이동하시면은 부동산분은 이제 뭐 서류들이나 계약서들 이런 내용들을 보여주실 거예요. 첫 번째로는 등기부등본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등기부등본은 이제 부동산 권리관계나 뭐 현황들이 이제 등기부에 나와 있는 공적 장부입니다. 그 등기부 전체적인 내용 보시면은 제가 샘플을 하나 가져왔는데, 현재 등기사항정보증명서 건물 분에 대한 이건 건물 등기부 등본이고요. 이쪽 맨 위쪽은 지금 건물 소재지가 현재 나와 있습니다. 주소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호수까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표제부, 갑구, 을구로 세 가지 총 나뉘는데, 건물의 표제부는 이제 건물의 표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표시 번호 내용과 함께 지금 여긴 소재 지번, 건물 내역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다, 다가구 주택이다, 그리고 면적은 어떻게 된다, 이런 것들은 플러스 건축물 대장도 같이 확인을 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갑구는 지금 소유권에 관한 사항입니다. 현재 소유자 내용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등기부 같은 경우에는 신축이기 때문에 지금 소유권 보존만 지금 나와 있는데 대부분은 소유권 이전이 됐다던가 그런 사항들이 꼭 있을 겁니다. 순위 번호가 가장 낮은 분이 지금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권리자 및 기타 사항 보시면은 여기는 소유자, 그리고 소유자 성함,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회사면은 법인등록번호, 그리고 주소지 이렇게 내용 나와 있습니다. 꼭 입금하실 때는 여기 소유자랑 내용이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입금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구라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 관한 사항에서 현재 지금 이쪽 란에는 저당권, 전세권, 지역권, 지상권 등 권리들이 나머지들이 표기되는데, 저희들이 집을 구할 때는 사실 제일 나와 있는 건 근저당권 설정입니다. 쉽게 말하면 대출인데, 이 대출을 언제 접수해서 언제 받았는지에 대한 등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채권 최고액은 은행에서 120% 높게 잡는 편인데 그거 참고하셔서 건물 시세 대비 대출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채무자 내용, 채무자 대출 받으신 분, 그리고 주소, 그리고 성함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근저당권자는 빌려준 곳입니다. 그래갖고 회사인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대부분 은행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갖고 을구라는 순위 번호는 이거는 다 빨간 짝대기가 그어져 있지 않는 이상 다 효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뒷장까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가끔 이제 공동담보로 해서 이제 이 담보를 공동으로 잡아 놓으신 거예요. 이 건물을 토대로 대출을 하면서 플러스 이 토지도 같이 담보를 넣겠다, 이런 내용인데, 가끔 공동담보 목록 해가지고 제 몇 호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공동담보 목록이라고 해서 부동산 분께 꼭 부탁을 하시면은 아마 내용들을 보여주실 거예요. 공동담보 목록은 5개 이상 담보가 있을 때 나오는 서류인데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거는 중요하게 보는데 맨 왼쪽 밑에 열람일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끔 부동산에서 이 열람일시를 예전에 등기부를 저장을 해놓은 다음에 그냥 인쇄해서 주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여기는 몇 년, 언제, 몇 분, 몇 초까지 나오는 단위이기 때문에 이걸 꼭 확인하셔서 오늘 계약하실 때 뽑았던 등기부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약서 내용 확인하기입니다. 계약서 내용은 크게 보시면은 처음에는 주소지, 보증금, 임대료, 날짜까지 꼭 체크를 잘 하셔야 되고요. 특약사항 보시면은 아마 관리비에 대한 내역이 쭉 나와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정확히 짚고 가셔야 합니다. 이거는 지역마다 일부 다르긴 한데 꼭 짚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월세에 관리비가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 아니면 관리비가 뭐가 빠지는지 꼭 체크하시고요. 특약사항을 꼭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제가 나중에 뭐 분야별로 특약사항이 뭐뭐 필요한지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올릴 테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하자 내용, 아까 저희가 2번에서 봤던 것처럼 그런 하자 내용들의 조치, 그리고 언제 조치할 건지, 그리고 어떻게 조치할 건지 그런 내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무슨 하자가 있는지 꼭 표기해 놓는 게 아무래도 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마지막으로는 임대인과 임대인 임차인 인적사항 확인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대인과 임차인의 인적사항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계약을 진행하실 때 임대인분이 안 오시는 경우는 가끔 있습니다. 원투룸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건물에 호수가 많은데 그 방을 계약할 때마다 사실 본업이 있기 때문에 오실 수는 없어서, 대신 저희는 부동산에서 위임장을 꼭 체크하고 뭐 인감증명서도 확인을 하고 꼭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잔금 처리 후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 받기입니다. 잔금일 기준에서 아무래도 나머지 보증금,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보증금, 그리고 월세는 선불이면 먼저 넣고 후불이면 안 넣고 해서 금액을 집어넣게 되는데, 잔금일 기준에서 뭐 권리관계가 변동이 있는지 등기부등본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로 꼭 받아서 대항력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증금이 아무리 적다 하더라도 또 내 소중한 보증금이기 때문에 건물이 문제가 됐을 때 최우선 변제로 제가 유지를 꼭 하셔서 대항력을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게 저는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는 꼭 필히 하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세 번째는 퇴거 시까지 전입신고를 꼭 유지를 해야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4번입니다. 만약 입주 당시 하자 발생 시 바로 연락하기는 아무래도 저희가 방을 구하실 때 방을 봤었지만 그래도 입주 당시에는 또 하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을 그때 입주하고도 바로 뭐 하루 이틀 내에 하자가 발생이 되면 바로 연락해서 나중에 내가 안 그런 거니 청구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뭐 문자로나 카톡으로 남겨놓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투룸 계약 시에 뭐 진행 상황 되는 거나 뭐 주의사항들 제가 내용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기초적인 내용이니 꼭 이것만은 기본적으로 깔고 계약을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좋은 내용 설명해드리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